이번엔 정말 소름 끼치고도 흥미로운 주제, 바로 세계에서 가장 무서운 기후 조작 실험 TOP 10을 소개할게요. 흥미롭고 충격적이며 세세한 정보와 가격까지 함께 담았습니다. 과학의 발전이 우리 삶을 편리하게 만들었지만 자연을 조작하려는 실험이 언제나 옳은 방향으로 가는 건 아니죠. 지금부터 자연의 법칙을 뒤흔들었던 무서운 기후 실험들 같이 들여다볼까요? 12. 인공비 실험. 태국 연간 약 150억 원 규모. 왕실 주도로 구름씨 뿌리기 실험을 통해 강우 유도. 태국은 가뭄 극복을 위해 인공비 실험을 오랫동안 실시해왔어요. 구름 속에 화학물질을 뿌려 비를 내리게 하는 방식인데요. 사실 이 방법은 농작물 보호에는 도움이 되었지만 인근 국가로 예상치 못한 폭우가 옮겨가 국경 분쟁까지 유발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장기적으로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은 여전히 논란 중이죠. 비를 부르는 사람들, 그 끝은 어디일까요? 9위. 구름씨 뿌리기 실험. 중국 올림픽 전 약 400억 원. 베이징 올림픽 당시 개막식 날 비를 막기 위한 인공기후 통제. 2008년 베이징 올림픽 개막식 날 비가 오면 안 됐던 중국 정부는 무려 1,000대 이상의 장비와 인력을 동원해 주변 지역에 인공적으로 비를 먼저 내리게 했습니다. 결과는 성공이었지만 이 조작은 인근 지역 농민들의 작황 피해로 이어졌고 기후 조작이 한 지역의 기쁨을 다른 지역의 재앙으로 만든다는 현실을 보여줬죠. 자연은 정말 우리가 마음대로 조정해도 되는 걸까요? 8위. 알루미늄 입자 살포. 미국 캘리포니아. 수백억 원 규모 민간 투자 포함. 햇빛을 반사시켜 온도를 낮춘다는 실험. 반사물질로는 미세한 금속 입자 사용. 태양 복사열을 반사시키기 위해 대기 중에 알루미늄 미립자를 뿌린 실험. 처음에는 기후변화 해결의 열쇠처럼 여겨졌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문제가 생겼어요. 토양 오염, 호흡기 질환, 생태계 변화 등 예상 못한 부작용이 보고되었죠. 심지어 일부 환경단체는 이를 공공연한 생체 실험이라고 부르기도 했어요. 과학이 때론 너무 앞서가도 문제인 거죠. 7위. 프로젝트 포프아이. 베트남 전쟁 중 미국 약 1조 원 규모 전쟁 프로젝트 일환. 전쟁 중 인공 폭우를 만들어 적군 보급로를 차단한 비밀 작전. 베트남 전쟁 당시 미국은 적군의 이동을 막기 위해 강우를 인위적으로 유도해 길을 진흙탕으로 만드는 작전을 실행했어요. 이 실험은 날씨를 무기로 활용한 대표적인 사례로 사실상 국제법상 금지된 기후 무기 실험으로 기록됐습니다. 결과적으로 수천 명이 홍수 피해를 입고 농경지가 망가졌죠. 자연을 전쟁 도구로 삼은 무서운 사례입니다. 6위. 실험 도시 도쿄 히트 아일랜드 대응 실험. 일본 약 800억 원 규모.
도심 온도를 낮추기 위해 인공 구름 및 열반사 아스팔트 실험 진행. 도쿄는 도심 열섬 현상, 즉 heat island 문제 해결을 위해 대기 중에 반사입자를 분사하고 특수한 도로 소재를 사용했어요. 이론적으로는 도시 온도를 1도 이상 낮출 수 있지만 바람의 흐름이 달라지고 미세먼지 순환이 바뀌면서 일부 구역에 오히려 열이 갇히는 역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자연을 디자인하려는 시도 정말 위험한 도박일 수 있죠. 5위 하늘 실버 프로젝트, 러시아, 약 300억 원. 국경일이나 중요한 행사 전 비를 제거하기 위한 인공 날씨 조작. 러시아는 주요 군사 퍼레이드나 행사 전 날씨를 통제해 맑은 하늘을 만들어 왔습니다. 비가 올 구름에 요오드화은을 뿌려 강우를 미리 유도하는 방식인데요. 구름이 다른 도시로 이동하면서 국지적인 홍수를 유발한 사례가 보고됐습니다. 결국 맑은 하늘을 위한 대가는 누군가의 침수 피해였던 셈이죠. 기후를 선택적으로 조작하는 건 정말 공정한가요? 4위 스타트업 메이커 클라이밋, 두바이 인공 비 실험, 수천억 원대 투자. 드론을 활용해 구름에 전기 충격을 줘 비를 만들기. 두바이의 한 스타트업은 드론을 활용해 전기 충격을 구름에 가해 비를 내리게 하는 실험을 성공시켰습니다. 그러나 이 기술은 한번 작동되면 제어가 어렵고 순식간에 폭우로 이어져 도로가 침수되고 차량이 떠내려가는 사고까지 발생했죠. 기술은 놀라웠지만 자연을 건드리는 위험성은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물 주는 도시가 되려다 물에 잠긴 도시가 된 셈이었죠. 3위 유럽연합 태양 차단 프로젝트, 2조 원 규모 연구기금. 지구 전체 온도를 낮추기 위한 태양 반사 입자 실험. 유럽연합은 지구 온난화를 막기 위해 태양광 일부를 우주로 반사시켜 온도를 낮추는 실험을 추진 중이에요. 이 실험은 이론상 지구 평균 기온을 1에서 2도 낮출 수 있지만 정확한 효과나 부작용을 예측하기 어려워 일각에서는 기후의 균형을 망치는 인류의 오만이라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지구 전체를 대상으로 한 거대한 도박 같죠. 2위 하프 프로젝트, 미국 알래스카 약 3조 원. 전리층에 초고주파를 쏴서 기후와 통신을 조작한다는 음모론의 중심. 미국의 하프 프로젝트는 실제로는 통신 기술 개발 실험이지만 기후 무기, 지진 유발, 허리케인 조작설 등 온갖 음모론에 시달려왔어요. 초고주파를 지구 대기 상층부에 쏘면 날씨뿐 아니라 지구 자기장까지 바꿀 수 있다는 주장이 등장하며 기후 전쟁 시대가 오는 것 아니냐는 우려까지 나왔죠. 실제로 어떤 실험이 이루어졌는지는 극비. 공포는 더 커져만 갑니다. 1위 지구 전체 냉각 시뮬레이션 빌 게이츠 재단 지원 실험, 약 5조 원 이상 민간 투자. 지구 온도를 낮추기 위해 성층권의 미세입자를 분사하려는 실험.
이 실험은 지구 전체를 대상으로 태양광을 반사시켜 지구 온도를 낮추겠다는 야심찬 시도였어요. 하지만 문제는 그 영향력이 전체 지구에 미친다는 점. 생태계 붕괴, 농업 재앙 가뭄, 생물 다양성 감소 등 예측 불가능한 부작용이 우려돼 결국 중단되었죠. 기후 조작의 한계와 무서움을 가장 극적으로 보여준 사례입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자연을 통제하려는 인간의 끝없는 욕망, 그 끝에는 늘 예상치 못한 대가가 있었습니다. 기후를 바꾸려는 시도는 결국 인간이 자연보다 위에 설 수 없다는 사실을 일깨워주죠. 기술의 발전은 멋지지만 자연 앞에선 늘 겸손해야 하지 않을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